여러분 오늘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이런 제목의 말씀 함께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모세의 기적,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너게 하신 그런 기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아는 말씀이죠. 요즘은요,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요 해수면이 이렇게 상승하기 때문에 바닷물이 잘 안 갈라진대요. 어제 진도 그 모세 기적 축제가 어제까지 있었거든요. 그런데 바닷물이 안 갈라지니까 그 보러 온 사람들이 막 서울서 그 보러 온 사람들이 왜 바닷물이 안 갈라지냐 막 공무원들한테 항의하고, 공무원들이 무슨 죄입니까? 바닷물 안 갈라지는 것을 공무원들이 어떻게 합니까? 해수면이 이렇게 높아져서 지구가 이렇게 막 더워지니까 빙하가 다 녹아버려가지고 그 북극에 있는 물들이 막 이렇게 몇십 톤씩 밑으로 내려오니까 해수면이 막 1cm씩 높아진다는 거예요. 예. 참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홍해를 가르시는 이 사건은 그냥 뭐 바닷물 조금 갈라지는 이런 게 아니에요. 저도 아주 오래 전에 그 진도 이제 모세의 기적 그 이제 갔었어요. 갔었는데 사람들 엄청 많이 오죠. 엄청 많이 오죠. 근데 이제 거기 이제 그 축제장에서 이렇게 쭉 보면 이렇게 섬이 하나 있어요. 그 섬이 무슨 섬인지 모르겠는데 거기까지 갈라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한 2km 정도 된대요. 2km 정도. 권사님 그럼 맞습니까? 네, 2km 정도 된대요. 근데 그것도 이게 그냥 그 바닥이 다 드러나게 갈라진 게 아니고 한 무릎 정도 잠방잠방 찰 정도로 그렇게 갈라지는. 그러니까 이 그 장화 있죠. 멜빵 장화 그거 사서 입어야 되고 또 호미 사고 이제 바구니 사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가서 들어가서 이제 가면서 막 꼬막 캐고 막 이제 그런 재미로 그렇게 그런 행사에 참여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홍해가 갈라진 것은 그거하고는 비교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홍해는 어마어마하게 넓은 바다예요. 예, 그 홍해라는 게 가장 좁은 구역이 14km가 넘어요. 예, 넓은 데는 막 몇십 킬로씩 이게 바다예요. 그 바다가 어떻게 갈라질 수 있냐 그 말이죠. 어떻게 갈라질 수 있느냐.
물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넌 부분은 그 홍해 중에서도 이제 가장 가장자리 그쪽에서 이제 건넜을 수 있었겠지만, 홍해가 어떻게 갈라졌을까? 이거는 기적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적. 그래서요, 제가 주일학교 때 그런 노래를 배웠습니다. 찬양 율동인데 홍해 어떻게 건넜나요? 제목이 홍해 어떻게 건넜나. 홍해 어떻게 건넜나, 홍해 어떻게 건넜나, 홍해 어떻게 건넜나, 어떻게 건넜나. 재밌죠? 예, 이거 기억나십니까? 어떻게 건넜을까요? 배 타고 아니 그래요. 날라서 아니 그래요. 헤엄쳐 아니. 그러면 어떻게 건널까요? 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하고 급한 바람 불어 바다의 문을 열어서. 그럼 이제 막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올라가면서 바다의 문을 열어서 홍해를 건넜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주일학교 때 불렀던 찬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어떻게 건너냐? 배 타고 건넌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 위급한 상황에서 배가 어디 있어요? 야, 빨리 뗏목 만들어! 뗏목이 어디 있어요? 뗏목 만들 나무가 어디 있어요? 날아서 어떻게 건너요? 예, 비행기가 어디가 있어요? 헤엄쳐서 어떻게 건너요? 그 넓은 데를 헤엄쳐서 어떻게 건너요? 여러분, 북항에서 압해도는 헤엄쳐 갈 수 있어요. 수영 잘하는 사람들은 500m도 안 되니까 500m쯤은 헤엄쳐 건널 수 있죠. 여수에서는 여름마다 이 바다 수영 대회가 있습니다. 꼭 한 명씩 죽는데 바다 수영 대회 잘한 사람은 1.5km까지 막 헤엄쳐서 가버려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헤엄쳐서 건널 수 있어요. 그런데 홍해를 어떻게 헤엄쳐 건너냐 말이에요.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 건너요? 주 하나님의 능력으로요. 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하고 급한 바람을 불게 하셔가지고 바다의 문을 여셨다. 그래서 바다의 문을 여셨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별주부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바다의 문을 여셨어요. 물이 좌우 벽이 돼가지고 섰어요. 물이 섰어요. 벽처럼 섰어요. 벽처럼.
그리고 바다 한가운데로 하나님께서 길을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드셨대요? 동풍, 사막의 그 뜨거운 열풍이 급속 건조를 시켰어요. 다 이 질척질척한 그 바다를 막 뜨겁게 건조를 시켜가지고 이 길이 꼬들꼬들해지게 한 거예요. 마른 땅이 되게 한 거예요. 그것을 걸어서 뛰어서 건너갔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것뿐만이 아니죠. 뒤쫓아온 애굽 군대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뒤쫓아온 애굽 군대들을 이번에는 반대로 하나님이 바람을 싹 빼가 버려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넌 것을 보시고 이제 애굽 바로의 군대들이 막 쫓아 들어옵니다. 그 애굽 군대를 어떻게 하냐? 바람을 싹 걷어가 버리시니까 그 바람이 이 물을 이렇게 좌우 벽이 되게 이렇게 버티고 있었는데 그 바람이 빠져버리니까 어때요? 막 바닷물이 막 집어 삼키려고 하다가 그냥 그거를 이렇게 막고 있는 걸 빼내니까는 그냥 미친 듯이 달려들어 가지고 그 애굽의 모든 군대를 다 집어삼켜 버렸다. 한 사람도 하나도 남지 아니했다고 그랬어요. 다 집어삼켜 버렸다. 여러분, 이 놀라운 광경을 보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변에서 온 백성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홍해와 같은 이런 어려움을 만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진퇴양난이에요. 앞으로 나갈 수도 없어요. 뒤로 물러설 수도 없어요. 사면초가예요. 사방이 적으로 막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는 두려워 말라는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여러분, 오늘 말씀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보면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으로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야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예, 여러분, 이 홍해 앞에서 또 뒤쫓아오는 바로의 군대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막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 앞에 막 원망하는 말을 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왜 우리를 이끌어내서 이같이 하느냐? 애굽 사람들의 종으로 살게 놔두지, 노예로 살게 놔두지, 왜 이렇게 데려와서 여기서 죽게 만드느냐?
여러분, 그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이 말이 얼마나 어리석은 말이냐 그 말입니다. 얼마나 믿음 없는 소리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들을 그 노예 삶, 노예에서 430년 동안 그 압제와 억압에서 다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를 주시려고 하고, 이제 그렇게 노예 백성을 이제 거룩한 백성으로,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어갈 구속사의 주인공으로 삼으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놀라운 계획을 세우시고 그렇게 자기들을 구원해 냈으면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죠. 그것을 무엇과 바꿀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무엇에 견딜 수가 있겠습니까? 그 큰 은혜를 다 그냥 헌신짝처럼 내팽개치고 짓밟아버리고 하나님 앞에 그런 하나님의 가슴을 찢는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듣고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그래, 내가 괜히 너희들 데려왔는갑다. 괜히 너희들 이렇게 구원했는갑다. 하나님 손이 부끄러운 거예요. 하나님 얼굴이 부끄러운 거예요. 얼굴 무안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 이 말이 정말 믿음의 말인가 아니면 믿음이 없는 말인가, 그것을 우리가 분별하면서 해야 돼요. 믿음 아닌 말은 하지 마셔야 돼요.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해야 돼요. 저 같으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막 쫓아온다면 어떤 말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말을 하시겠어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성경에 있는 말씀하세요. 에스더처럼 하나님, 네, 우리가 죽으면 죽으리다. 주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밖에 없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얼마나 멋진 말이에요. 하나님 그 말씀 듣고 얼마나 기분이 좋으시겠냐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돌아봐 주시옵소서. 여호와 나의 힘이고 여호와 나의 구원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믿음의 고백들이 많습니다. 네. 사나 죽으나 내가 주의 것입니다. 사나 죽으나 주께 영광 돌립니다. 네, 그런 말을 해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또 시험이 올 때, 여러분, 우리는 항상 믿음의 고백을 하고 믿음으로 나가야 돼요. 믿음으로 나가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모세가 백성들에게 백성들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13절 14절 말씀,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성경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요. 두려워하지 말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주시겠다는 거예요. 애굽 군대와 친히 싸워주시고, 친히 홍해를 갈라주시고, 친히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친히 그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전능자이시고 능력이 있으신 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믿는 자의 도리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시라고 그래요. 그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전쟁을 할 때 그 무엇을 동원하시냐면 천군 천사를 다 동원하세요. 하늘의 천군 천사만 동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의 군대가 돼요. 여러분, 애굽의 바로를 치실 때 그때 세계 최강 국가였어요. 애굽의 바로 어떻게 치십니까? 천군 천사를 동원하세요. 마지막 10번째 재앙으로 이스라엘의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시는데 죽음의 사자가 내려옵니다. 천군 천사가 내려와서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죠. 첫 번째 재앙, 두 번째 재앙, 세 번째, 네 번째 재앙, 막 개구리 떼, 개구리들이 무슨 무기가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면 무기가 돼요. 개구리 떼들이 애굽을 초토화시켜요. 파리 떼들이 초토화시켜요. 메뚜기 떼들이 날아와서 초토화시켜요. 그것도 부족해서 막 하늘의 우박으로 두들겨 패요. 여러분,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세요. 누가 하나님께서 누구 편을 들어주시냐, 그게 전쟁의 승패예요. 하나님이 누구 편을 들어주시느냐, 하나님이 러시아 편을 들어주시느냐, 우크라이나 편을 들어주시느냐, 그게 전쟁의 승패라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어떤 절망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절대 불평하고 믿음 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홍해 앞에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라. 오늘 13절 말씀, 모세가 백성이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랬어요. 구원을 보라. 구원이란 말은 전쟁에서 구해주다는 말이에요. 전쟁에서 구해주다. 지금 애굽 군대와 바로의 군대와 지금 전쟁이잖아요. 전쟁이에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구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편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예, 위기와 환난에서 건져내 주시는 거예요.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이 우리 편을 들어주시고 우리를 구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시고 건져주시는 거예요. 이게 구원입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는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진정한 구원은 오직 누구에게 있느냐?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해 주시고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 21절 22절 말씀 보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이건 그냥 모세는 하나님 시킨 대로 한 거예요. 예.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셨다. 사막의 모든 바람을 다 불러 모아서 한 곳으로 집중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야 될 그 지점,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막 큰 동풍. 여러분, 용오름이라고 혹시 그 현상 아십니까? 실제로 저는 본 적은 없지만 이게 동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용오름, 토네이도. 예. 바람이 강하게 불면 물이 올라와 버려요. 여러분, 이 홍해를 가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동풍, 강한 동풍이 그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고 그것을 더 세게 하니까 벽이 돼서 섰다. 벽이 돼서 섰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리고 바닥을 막 동풍으로 급속 건조를 시키고 마른 땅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바닷물은 좌우에 벽이 서하고 이렇게 있어요. 거기다가 카페트만 깔면 이거는 대종상 수상식 입장하는 거예요. 지금 도망가는 게 아니고 바닷물이 막 박수를 쳐줘. 이스라엘 백성 그 사이로 지나가. 하나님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멋지게 역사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19절 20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하나님의 사자가 이스라엘 앞에 서가지고 인도에 가다가 갑자기 뒤로 불러요. 왜 그러시지? 왜 갑자기 뒤로 가시지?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뒤로 옮겨갔어요. 천사를 따라갔어. 하나님의 사자를 따라갔어. 따라가가지고 애굽진과, 자, 애굽진은 막 뒤에서 쫓아오잖아요. 이스라엘 진은 여기 있고 그 사이에 떡 선 거예요. 떡. 누가 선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턱 선 거예요. 그리고 그 구름 기둥, 구름이 빽빽한 흑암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름 속으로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애굽 군대가 구름 속 칠흑같이 어두워. 예, 칠흑같이 어두워. 앞을 분간할 수 없게 어두워. 거기서 헤매고 있어. 밤새도록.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을 통해서 건너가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세밀하신 분이신가? 여러분, 홍해 앞, 이스라엘 앞에 있는 홍해만 갈라서는 안 되니까 뒤따라오는 애굽 군대도 그 홍해 따라서 들어와 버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그 애굽 군대가 진입을 못하도록 밤새도록 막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다 안전하게 빼놓고 구름을 싹 걷어버려 또. 그러니까 막 헤매다가 정신이 또 쫓아 들어가. 죽을 줄 모르고 막 쫓아 들어갔는데 어때요? 이번에는 동풍을 싹 걷어. 여기 서 있던 바닷물이 와르르 다 덮쳐버렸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신 분이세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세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을 계획하고 계시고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없어서, 우리가 믿음이 적어서 그것을 다 체험하지 못할 뿐이지, 그것을 다 맛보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우리의 그런 일이 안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우리의 믿음이 없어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심각한 여러분 문제에 부딪혔을 때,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두려워 마시고, 여러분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이나 사람이나 세상을 의지하려고도 마시고 누구를 바라보라고요? 여호와를 바라보라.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라. 가만히 있으라 이 말은 그냥 뭐 손 놓고 가만히 있으라 그 말이 아니에요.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부르짖고 기도하고 기도하라는 말씀이겠죠. 그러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친히 싸워주시고 친히 앞에 있는 홍해 같은 문제 다 치워주시고 뒤에 오는 적 막아주시고 이런 앞뒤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놀라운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일들을 하나님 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홍해 앞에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갈라진 홍해가 다시 합쳐질 때 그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다 그곳에 침몰시킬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원의 장면을 보고 어떻게 하는가? 그 구원의 장면, 여러분 그 현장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26절 이하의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돼 가지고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어요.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놀라운 광경 앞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그 권능의 손을 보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세요. 역전. 하나님은 역전시키기를 잘하세요. 여러분, 원수 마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놓고 자기들이 이겼다고 깔깔대고 있었죠. 그런데 3일 만에 부활, 부활의 영광. 여러분, 부활의 영광은 더 큰 영광이에요. 완전히 역전시킨 거예요. 완전히 역전시켰어요.
여러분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주를 바라볼 때 내 인생에 정말 드라마 같은 드라마틱한 그런 역전을 일으켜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그분의 놀라운 능력을 바라보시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홍해 같은 문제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런 문제가 가로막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잠잠히 잠잠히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시면서 부르짖고 기도하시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실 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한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앞에 가로막혀 있는 홍해는 지금도 갈라진다. 홍해는 지금도 갈라진다. 홍해는 지금도 갈라져요. 그러니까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서셔서 우리가 결단 찬송하면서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으로 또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을 수 있게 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우리의 모든 홍해 같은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시고 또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